출근길 묵상 365 2021년 11월 25일, 내일 11월 26일부터는 전도서를 묵상하겠습니다. 오늘은 요나 마지막 묵상입니다. 박넝쿨 증후군 성공집착증. 하나님께 기도하며 실랑이를 벌이던 요나는 결국 성 밖으로 나가 초막을 짓고 앉아서 니느웨 성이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려고 했습니다. 며칠간 그곳에 남아있는 것을 보면 특별한 이유가 있어 보입니다. 하나님이 회개한 니느웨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지 않기로 결정하셨는데 무엇을 더 지켜볼 일이 있었습니까? 혹시 니느웨 성에 불덩이가 떨어지는 재앙이 있을까 기대했던 것은 아닐까요? 이런 요나를 설득하시려는 하나님도 참 힘드셨을 겁니다. 하나님은 박넝쿨을 교보재로 사용하십니다. 오렌지만한 노란 열매를 가진 한해살이 덩굴식물로 큰 이파리가 달린 줄기가 한참 자랄 때는 며칠 사이에 2, 3미터나 자랍니다. 하나님이 요나 선지자에게 박넝쿨을 통해 가르쳐 주시려는 뜻은 무엇일까요? 오늘의 말씀은 요나 4장 5절에서 11절입니다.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요나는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 성이 바라다 보이는 곳, 소돔성처럼 유황불이 떨어져 멸망하면 위험할 수 있으니 적당한 거리가 떨어진 곳에 산 중턱쯤에서 기다렸을 것 같습니다. 혹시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멸망할 수도 있으리라 기대하며 초막을 짓고 니느웨 성을 바라보면서 요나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대단히 디테일이 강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박넝쿨을 준비하셨습니다. 요나가 초막을 지어놨어도 햇볕을 다 가리기가 쉽지 않았겠지요. 박넝쿨이 빨리 자라서 초막을 덮으니 낮에도 요나를 시원하게 해주었습니다. 요나가 그 박넝쿨 때문에 크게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에 하나님이 벌레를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디테일이 강하신 분입니다. 그 벌레는 이빨이 특별히 강하고 식욕도 왕성했을 겁니다. 하나님이 그 벌레를 시켜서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셨습니다. 줄기도 끊어놓고 햇볕을 가리는 중요한 위치에 있던 이파리도 갉아먹었겠지요. 보통 벌레들은 이파리가 달린 식물이 자기의 식량이니 시들게 하면 안 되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줄기를 끊지는 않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특별히 지시한 벌레를 통한 이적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불게 하시고 햇볕도 더 뜨겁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요나가 정신이 혼미해져서 또 죽겠다고 난리였습니다. 박넝쿨에 대해 극단적 감정을 표현하는 요나의 모습 속에서 박넝쿨 증후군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전하시려는 메시지를 요나가 모르지 않았습니다. 요나가 하찮은 박넝쿨도 아끼는데 니느웨 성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왜 하나님이 아끼시지 않겠는가? 요나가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의 속성도 그가 했던 기도를 통해 충분히 드러났습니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전한 예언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을 용납하기 힘들었습니다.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진다 선포했는데 그 사람들이 회개했고 하나님이 심판을 취소하셨습니다. 그러니 결국 요나가 선포한 예언은 거짓말이 된 것입니다. 요나는 그것이 싫었습니다. 요나는 자신의 예언에 관한 일종의 일관성을 추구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망한다고 예언했으면 그대로 성취되어서 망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문제는 선지자로서 일종의 자존심 싸움이기도 합니다. 박넝쿨 증후군은 결국 성공 집착증입니다. 내가 공약한 대로 하고자 하는 대로 일을 추진하는데 안 되니 답답하고 미치겠습니다. 그러니 좀 시원하면 살만하고 더우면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죽고 싶은 생각까지 드는 겁니다. 박넝쿨 증후군은 자신의 노력과 관계없이 갑자기 찾아온 기회나 성공에 대단히 집착하는 증상을 말합니다. 기쁨도 크고 실망도 급하고 크게 표현합니다. 세상 만사를 나 중심으로 생각하는 소아병적 탐욕입니다. 그런데 요나는 착각했습니다. 선지자는 예언 적중률로 성공 실패를 가르는 직분이 아닙니다. 한 번 한 예언은 영원히 변치 않고 성취되어야 한다고 누가 정했습니까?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셨다가 취소하고 달리 전하라고 하시면 하라고 하시는 대로 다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전하면 되지 않습니까?
요나의 이름을 한글로 하면 요나이고 거꾸로 해도 나요라서 우리도 직업세계에서 요나처럼 성공 집착증에 빠지기 쉽습니다. 박넝쿨 증후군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요나는 자신이 원하는 성공을 추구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성공은 하나님의 심정을 아는 것입니다. 박넝쿨 한 줄기가 귀하다면 수많은 사람과 가축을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심정을 닮으려고 노력해야 했지요. 요나가 하나님의 지적에 어떻게 반응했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인생에서 진정한 성공이 무엇인지 잘 판단하고 행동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사람들을 아끼고 사랑하시며 요나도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 인생에서 왜 성공해야 하는지 요나를 반면교사로 삼아 분명히 깨닫게 하여 주소서. 인생의 성취를 통해 결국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영광 돌리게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